오늘도 날씨가 제법 쌀쌀한 십일월 오일 아침, 우리는 낚시를 하기 위해 영도에 있는 하리선 선착장에서 여덟 시 배를 기다리고 있다.
먹고 살라고 욕본다.
낚시배에 나이 드신 해녀 할머니 한 분이 탄다.
잠깐만.
해녀와 낚시 말이 되네. 이거 가는데 난 이거 뛰내리려고.
아,
아이고.
낚싯배.
아, 아줌마 배는 낚싯배가 있네.
이, 아, 낚싯배.
어.
오늘 열기 잡으러 갔어.
아,
열기 잡다가 같이 남고 온다 하대. 육 명 싣고 갔어, 육 명.
여섯 명이서.
아.
그럼, 야, 배는 <coughs> 고기 많이 잡으면 만선이라 하는데, 그 해녀님들은 많이 잡으면 뭐이라 하노?
<laughs> 아이고, 많이 잡는 것도 없어.
아니, 이제 그러면은 마, 뭐 많이 잡는 많이 잡으면 뭐 말이 있을까 이가?
<laughs> 없어.
없어.
아침 섬에 떨어지는데.
혼자 가네 그래.
아, 하다가 해가 떨어지.
혼자 가면 무섭겠다.
안 무섭어.
<laughs>
평생 회비 면제.
아, 안전벨은 다 떼버리고 위에다 그냥 미끄러 시켜버리고.
어, 어, 조심 조심. 바다에 내리려고 준비를 하는데 참 알쓰럽다는 마음을 떨칠 수가 없다.
여기가 다 크고, 나 이거 올리. 자, 자, 올라가요. 자, 잡아주세요.
혼자 안 무섭다고 했지만 배 뒤편으로 사라지고 배는 방파제를 향해 달려간다.
활, 활, 활.
와, 갈매기다. 오륙도 쪽에서 북항 쪽으로 소풍을 끝없이 날아오며 우리 낚싯배를 축하해주는 모양이다.
죽을 줄도 고기들도 줄줄이 합창을 하네. 지휘자는 꼭 알랑가 모르겠네. 오늘의 결과물. 이렇게 오늘도 끝나는데 해녀 할머니가 왜 자꾸 생각이 날까?